오늘은 어느 주부의 감동수기를 주제로 최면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편안한 마음으로 눈을 감습니다. 호흡에 마음을 집중하시고 코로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숨을 들이쉴 때는 우주의 맑은 에너지가 들어오고 숨을 내쉴 때는 몸 안의 나쁜 에너지가 밖으로 나갑니다. 마음이 편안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부터 최면명상 속으로 들어갑니다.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길을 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앉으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넉다리요. 부모님의 희생은 가히 없으라. 안녕하세요. 33살 먹은 주부예요. 32살 때 시집와서 분가를 하여 살고 있고요. 얼마 전 남편이 혼자 계시는 아버님을 모셔오자고 하더군요. 그 일로 남편이랑 많이도 다투었어요. 위로 형편이 나은 형이 있으신데 왜 우리가 모시냐고요. 하루는 남편이 술을 먹고 울면서 말하더군요. 뭐든 하자는 대로 다 할 테니까 제발 이 일만은 내 부탁을 좀 들어달라고 하더군요.
평생을 막노동으로 고생하셨고 그로 인해 시멘트 독이라는 것 때문에 손도 쩍쩍 갈라지셔서 겨울만 되면 온신이 아파하신다고 하더군요. 또한 살고 있던 집마저 결혼하는 자식들 전세집 마련해 주신다며 파시고 자신은 단칸방에서 사신다고 하네요. 최근에 어머니까지 돌아가시고 홀로 되셔서 마음이 아파 눈물이 난다고 하더군요. 저는 살림하고 남편이 혼자 버는데 한 달에 150 정도 벌어와요. 그걸로 빠듯하게 살고 있는 차에 제가 임신 3개월째의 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형수는 절대 못 모신다고 못을 박으셨고 아버지 아주버님도 어쩔 수 없다고 말하더군요. 어떡합니까? 그래도 아버님을 우리가 모셔왔습니다. 처음에 아버님이 오지 않으시려고 자꾸 거절하시더군요. 늙은이 가봐야 집만 되고 눈치만 보인다면서요. 남편이 우겨서 모셔왔습니다. 모셔온 첫날부터 여러모로 신경이 많이 쓰이더군요. 매번 음식을 차려드리면 그걸 드시면서 엄청 미안해 하십니다. 가끔씩 고기 반찬을 해드리면 안 먹고 두었다가 남편이 오면 먹이더군요. 그리고 저 먹으라고 일부러 드시지도 않고요. 식사를 다 하시면 바로 빈 그릇 챙겨서 설거지도 하십니다. 그러지 마시라고 했지만 그게 편하시답니다. 하루는 장을 보고 집에 왔는데 걸레질을 하고 있으신 걸 보고 놀라서 걸레를 뺏으려고 했더니 괜찮다고 하시면서 끝까지 청소를 하시더군요.
아버님을 제가 왜 모르겠어요. 이 못난 며느리 눈치 보이시니 그렇게 행동하시는 거 압니다. 그래서 마음이 더 아픕니다. 남편이 몰래 아버님 용돈을 드려도 그거 안 쓰고 모아두었다가 제 용돈 하라고 주십니다. 어제는 정말 슬퍼서 펑펑 울었어요. 아버님께 죄인이라도 된 듯해서 눈물이 왈칵 나오는데 참을 수가 없더군요. 한 달 반 전부터 아버님께서 아침에 나가시면 저녁 때쯤 들어오시더군요. 어디 놀러라도 가시는 것 같아서 용돈을 드려도 받으시지 않고 겸연쩍게 웃으시며 다녀올게 하시면서 매일 나가셨습니다. 어제 아래층 주인 아주머니께서 말씀하시더군요. 오다가 이 집 할아버지 봤는데 유모차에 박스를 실어 나르던데. 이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요? 아버님이 마음에 걸리셨는지 불편한 몸을 이끌고 박스를 주우시면서 돈을 버셨더군요. 그 이야기를 듣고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아버님을 찾으려고 이리저리 다녀도 보이지 않으시더군요. 너무 마음이 아파 울었습니다. 남편한테 전화했더니 아무 말도 없더군요. 저녁 6시 넘어서 남편이 평소보다 조금 일찍 들어왔어요. 마음이 안 좋은지 아버님 찾으러 밖으로 나갔어요. 제가 바보였어요. 진작 알았어야 했는데. 며칠 전부터 아버님께서 저 먹으라고 봉지에 들려주시던 밀감과 과자들이 그렇게 일해서 사오신 거였어요. 못난 며느리 눈치 안 보셔도 되는데 너무 죄송해서 남편과 아버님이 들어올 때까지 엉엉 울고 있었습니다. 1시간 좀 넘어서 남편이 아버님이랑 같이 들어오시더군요. 아버님이 제 눈치 보시면서 뒤에 끌고 오던 유모차를 숨기시는 모습이 왜 그리 마음을 아프게 할까요? 오히려 죄송해야 할 건 저인데요. 달려가서 아버님께 죄송하다며 손을 꼭 잡고 또 울었습니다. 아버님께서 제 얼굴을 보면서 얘야, 내가 미안하다고 말씀하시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아버님의 손을 처음 만져봤지만요, 심하게 갈라지신 손등과 손바닥에 굳은 살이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사실 저희 친정 아빠도 그렇게 돌아가신 아픔이 있고 해서 펑펑 울었습니다. 아버님의 식사를 챙겨드리려고 부엌에 나왔어도 왜 그리 눈물이 그치지 않던지. 남편이 아버님께 제가 더 열심히 일해서 벌면 되니까 그런 일 하지 말라고 확답을 받은 후 우리는 함께 저녁을 먹었습니다. 오늘은 남편이 노는 날이라 아버님을 모시고 시내에 나가서 아버님의 잠바랑 신발을 샀습니다. 한사코 괜찮다고 하시는 아버님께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꾸 이러시면 제가 아버님 눈치 보여서 힘들어요 라고 했더니 고맙다고 하시면서 받으시더군요. 그리고 집에 아버님 심심하실까봐 케이블 TV도 신청했고요. 아버님께서 스포츠를 좋아하시는데 오늘 야구 방송이랑 낚시 방송을 보시면서 너무 즐거워하시더군요. 조용히 다가가서 아버님의 어깨를 만져드렸는데 보기보다 정말 왜소하시더군요. 제가 꽉 잡으면 부서질 것만 같은 앙상한 어깨뼈.
지금까지 자식들 뒷바라지 하시느라 평생 헌신하시면서 살아온 자취가 느껴지면서 마음이 또 아프네요. 남편한테 말했어요. 저 평생 친아버님처럼 모신다고요. 비록 지금은 아버님께서 불편해 하시지만 언젠가는 친딸처럼 대해주실 때까지 정말 잘할 거라고요. 마지막으로 아버님, 저 눈치 안 보셔도 돼요. 제가 그렇게 나쁜 며느리는 아니지 않아요? 아버님의 힘드신 희생이 없으셨다면 옆에 있는 이 효자는 물론 저와 뱃속의 사랑스러운 손자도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셔야 해요. 그리고 두 번 다시 그런 일 안 하셔도 돼요. 저 허리띠 졸라매고 알뜰하게 살게요. 사랑해요, 아버님. 자, 이제 현실로 돌아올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하나부터 셋을 세면 최면 명상에서 깨어납니다. 하나, 이 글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둘, 수기를 쓰신 주부님께 축복드립니다. 셋, 행복하게 잘 사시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눈을 뜨시고 일어나세요. 현실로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